안녕하세요, 물고기입니다. 신천지는 실상을 위해서 계시록을 사용하죠. 배도 멸망을 넣으려다가 보니까 계시록의 구절들을 무리해서 인용하는 모습들을 봅니다. 계시록 육 장 십일 절에 저희 동무 종들과 형제들은 앞으로 순교당할 형제들을 얘기하는데 신천지는 수치스러운 죽음을 당할 형제들이라고 주장한다 말했었죠. 그와 같은 실수를 계시록 십육 장에서도 반복하는데 일곱 대접 중 여섯 번째 대접 이야기예요. 또 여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큰 강 유브라데에 쏟음에 강물이 말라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되더라. 신천지 주장이에요. 동방은 말씀이 계시되어 선포되는 대한민국이며 동방에서 오는 왕들은 왕 같은 제사장들이며 길이 예비되었다는 것은 신천지로 나오는 길이 열렸다는 것이다.
여섯 번째 대접을 어디에 쏟아요? 유브라데강. 유브라데강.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뭐 하는 거 이제? 이, 이 바벨론 유브라데강에 뭐 한 자들? 사로잡혔던 자들이 뭐 하는 거 이제? 네, 물을 찾아 나오겠죠? 나와요. 어디로? 시온으로. 바벨론에서 나오는 시온. 맞죠? 그들이 영적 새 이스라엘 나라의 왕 같은 뭐가 됩니까? 제사장. 그래서 왕들의 길이 예비되더라. 이렇게 말한 거예요. 아시겠죠? 물이 마르니까 거기서 뭐합니까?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되더라, 열리더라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나오는 거예요, 이게.
사실 내용은 되게 간단해요. 동방에서 오는 왕들은 예수를 대적할 최후의 빌런들을 말하는 것인데 그걸 왕 같은 제사장들이라 주장하고 있어요. 비슷하게 말하는 분들이 또 계셔요. 동방이 긍정적 의미라고 생각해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을 예수로 해석하는 것도 있어요. 바로 안식교 계통의 아류예요. 수입산, 국내산 같은 라인들은 서로 통하는 게 있나 봐요. 계시록 십육 장을 잠깐 요약해 볼게요. 유브라데강이 마르자 전쟁이 가능해졌기 때문에 왕들이 나온다는 내용이에요. 고대 바벨론 성은 유브라데강 옆에 있었어요. 고레스 왕이 바벨론을 멸망시킬 때 강물을 말려서 그 물길로 들어가서 멸망시켰거든요. 그러니 강물을 말린다는 건 말씀이 안 나온다는 게 아니고 전쟁이 가능해진다는 유비적 표현이겠죠. 짐승의 내러티브를 볼게요. 용이 일곱 머리 열 뿔, 권세를 짐승한테 넘겨요. 이게 십삼 장이죠. 짐승이 십사만 사천, 즉 하나님의 성도를 이겨요. 짐승이 왕들을 모아요. 유브라데 강이 말라 전쟁할 왕들이 동방에서 나온다. 똑같은 표현을 한 번 더 해요. 큰 날의 전쟁을 위해 아마겟돈으로 왕들을 모은다. 왕들을 모은 짐승은 바벨론을 먼저 무너뜨려요. 십칠 장에서 예고하고 십팔 장에서 바벨론 무너지죠. 그리고 십구 장에서 큰 날의 전쟁, 짐승과 왕들과 예수와 전쟁을 해요. 짐승은 산채로 불바다로 들어가고 땅의 왕들은 죽어서 새의 먹이가 돼요. 이 내러티브 안에서 동방의 왕은 이 사이에 여기서 나오는 거죠. 계시록 십육 장 십이 절 현대어 본문으로 읽을게요. 여섯째 천사가 대접에 든 것을 큰 강 유브라데 위에 쏟았다. 그러자 강물이 다 말라버려 동쪽의 왕들은 쉽사리 군대를 이끌고 서쪽으로 공격해 올 수 있는 길이 생겼다. 신천지 쪽 동방에서 오는 왕들 교리비교 영상의 댓글이에요. 모르면서 우길 게 아니라 솔직하게 모른다고 인정하는 자세가 필요하죠. 솔직하게 모른다고 인정하는 자세가 그 용기가 필요하겠죠. 이만희 씨는 구십삼 세가 되어가고 계셔요. 지팡이가 그분을 지탱하고 있죠. 지금 이만희 사후교리 준비에 열두 지파 분할 준비 중이라는 말이 계속 들리고 있어요. 신천지 분들.
정신 차리셔야 돼요. 에베소서 오 장 십육 절이요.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